아, 리플레이 좀비 게임. 좀비 게임에서 승리한 1위는 원하는 방을 골라 독방을 살. 오, 독방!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 급발진하면 안 된다니까!
일단 우리 가운데 모여, 가운데 모여.
자,
아, 씨, 미치겠다.
나 여기서 시작해야 돼.
아니, 우리 양심 있게 할게.
양심 있게.
네.
야, 이거 벗어도 되냐?
아, 그거 입에 있는 거 빼.
어우, 이분 너무.
네가 입은 웨딩 드레스 내가 아니잖아.
뭐야?
됐나요?
아, 시작한 거 아니에요? 시작한 거 아니에요?
시작했어.
아, 시작한 거야? 왜 저한테 큐를 안 주세요? 나 이거 괜히 한다 그랬어.
알았어, 우리 가운데 있어줄게.
엄마.
<laughs> 야, 진짜 우리 가운데 있어줄게. 가운데 진짜 다 있어.
아, 그만하자.
야, 그럼 우리 진짜 그 자리에서 멈춰보자.
지금
진짜.
오케이, 그러면 10초 뒤에.
우리 잠깐 5초만 줘.
아, 5, 아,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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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진짜 그 자리에 있을게.
안 움직이는 거죠? 여기 책상이 왜 없어? 나 지금 어디야? 여기 오른쪽이 책상이. 와, 나 움직이는 소리 들려 지금? 뭐야? 뭐야? 여기 안에 누구 있나 봐. 뒤에 한번 봐도 될까요? 죄송합니다. 상자, 상자, 상자에 사람은 없어. 저한테 기회를 1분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저 진짜 참. 예?
그렇게 하세요.
여기요, 벽. 네. 제가 안쓰러워 보이셨나 보네요.
그대로 쭉! 그대로 쭉! 그대로 쭉! 그대로 쭉! 아, 늦었어요.
아니, 가만히 있는다며.
<laughs>
나 진짜 안 해.
아, 진짜 가만히 있을게. 아, 진짜 올스타. 진짜, 진짜, 진짜 가만히 있을게.
움직이면, 지금부터 움직이면 나 1등.
오케이. 진짜 스톱, 진짜 스톱. 진짜 스톱. 그대로 뒤로 오면 돼, 진아.
누구야? 아, 죄송.
그대로 데려와.
스텝이에요? 아니죠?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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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맞아요, 진짜로? 이게 다 멤버들이 거짓말 치니까.
야, 진짜 스톱, 진짜 스톱, 우리.
여기 감독님이? 작가님이? 네? 맞아요? 이것도? 이제 못 믿겠어! 어? 이거 누구예요?
스텝입니다.
아니다, 이거 스텝 아니다! 스텝 아니지!
스텝, 스텝입니다.
누군지 맞춰야 된다고요?
스텝입니다.
누구세요? 누구시냐고?
스텝입니다.
에? 사장님, 누구시냐고? 에? 아이, 내가 잘해줄게! 열심히 하자. 웃지를 않네? 이게 제 몸을, 어? 야, 이거!
됩니다.
거짓말 하지 마요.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정답 윤산하.
정답은요? 확인해주세요, 확인.
봉인을 푸세요.
무서워 뽑을게.
아, 라키 없어요. 와.
에이.
야, 어떻게 산하인 줄 알아.
이거를 왜, 아니 다 맞춰놓고서는.
와. 야, 어떻게 그걸 산하로 보냐. 아유.
아닌데 생머리였는데?
생머리야.
다 와가지고.
만져봐. 똑같을 거야, 만져봐.
눌러봐.
똑같잖아.
아이, 뭔 소리야! 얘 뒤통수가 아닌데.
아니, 산하 스텝입니다 하면서 머리 드리면 산하 머리였어. 드림인 머리가.
드림이고 산.
맞아요?
다음에 나 영상으로 확인해봐. 너가 틀려.
그래.
그래.
우리 이런 거 가지고 거짓말 하겠어?
진아, 근데 너가 맞췄어.
맞았어?
아, 맞췄어, 맞췄어.
왜 아닌 척해?
<laughs> 야, 얘 끝까지 웃음 참더라. 와, 나 이거 웃을 줄 알았는데. 진아, 너가 1등 했으니까 너가 정해줘, 방.
그래.
너가 독방 쓰던지 해도 돼.
형이 왕이 되었습니다.
아, 댄스 쓰는 거.
Like a king이래요, like a king.
킹.
그것까지 정해주세요.
야, 3인실은
이불까지 정해주세요.
이불까지 정해주라요.
방바닥.
방바닥.
방바닥까지 다 정해주세요.
바닥 좋아하는 친구도 있지, 라키.
라키가 방바닥 좋아.
아니요, 저는 진진 형의 그 뭐지, Like a King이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갑자기.
진짜 Like a King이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 솔로로 그런 앨범이 안 나오니까 솔직히 약간 팬으로서 약간 아쉬운 마음도 있고.
또 뭐 할 말 있나요?
저는 아까 그 진짜 목 다친 데 제가 주물러 준 건데.
때리지 않았나요?
저 주물러 준 건데.
주변에서?
응.
고자질 하면 안 되는데 M형이 계속 주도했어요.
자, MJ 3인실.
아니.
사무실
저 아니, 얘기 안 끝났어. 이거 웃고, 그냥 한 말도 안 하고 웃고만 있는 거야.
봐봐, 말 한마디 안 하잖아.
원래 말 안 하는 거 중간은 가.
맞아.
형한테 선택권을 하나 줄게.
네.
형 한 명 데리고 가.
아, 근데 바닥을 정해주셔야 돼요.
아, 일단
형이 바닥 아니야?
너 자꾸 나 그렇게 저 얘 데려갈게요. <laughs>
야, 말을 안 하는 게 중간이라는 거지.
야, 말을 끝까지 아꼈어야지,
아유.
저는 은우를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은우야.
네, 저 은우 데려가겠습니다.
은우 데리고 가.
너무 기뻐하는데요, 형.
비니 왜 표정 관리가 안 되냐?
저는 형, 우리 같이 많이 썼잖아, 방을.
시작하자마자 형한테 3번 연속 던진 게 피구한 게 빈이야.
어?
아, 그래요? 그럼 3인방!
우리가? 바닥을 정해야 돼, 바닥을.
아, 근데 몸집 큰 두 명이 침대 자기에는 좁아요.
바닥은
그게 낫지, 차라리.
그게 낫지.
아유, 가위바위보 하세요. 자, 가위바위보 한 번에 가겠습니다.
예.
네. 안 내면 지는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지는 가위바위보! 아! 야, 침대가.
아, 잠깐만, 잠깐만.
나는 해구나.
이 자식아.
안 내면 지는 가위바위보! 야! 이 자식아!
제가 이겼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3인방.
아, 제가 왕인 게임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1인실 사용을 하고요.
바들바들 떠네요. 네.
끝까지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저는 막내 둘한테 2인실을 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아. 자, 그러면 그래도 우리 마무리니까.
산하부터 갑시다.
아.
아스트로 세상.
아, 완벽했다.
아, 좋았다.
자, 슬래처.
Good night, 그럼 네가 쳐라.
아, 네.
아, 여기 소파야.
아늑하구만. 수박 잘라줄까?
나를 걱정했었나요?
여기 도마 내가 이 자체가 좁아가지고.
무엇도 해줄 수 없는 내 맘 앞에서. 뭐야?
오, 이 그거야.
줘봐.
야, 이거 그냥 그거네. 그 뭐야? 일본술 그 뭐야?
고량주.
사케?
사케 느낌 나는데?
뷰가 좋아, 너무 좋아서.
형님 빨리 오시죠.
예, 수박 왔습니다.
사케 원래야? 방스코딩 아니야?
짠, 진이는 빨리.
자,
고생하셨습니다.
됐다.
고생했다.
어우, 야, 이건 약간
아, 오랜만이다 펀치. 약간 옛날 생각난다.
다음에 족구 말고 우리 그 스크린 야구장 가가지고 그거 얘기하자.
야, 스크린 야구 또 좋지.
작년, 재작년쯤에 우리 많이 가지 않았냐?
그치, 그때 한창 우리한테 유행을 탔지.
맞아 맞아. 볼링 갔다가 그러면 좋지.
매니저님들이랑.
신세계였지 우리한테.
얘가 생각보다 잘했어.
맞아. 치는 건 잘해, 치는 거.
야, 다음에는 리얼리티 때 그거 얘기하자. 서바이벌. 페인트 서바이벌. 3대3 딱.
이거 원래 여름에 해야 돼, 원래.
그러니까 지금 딱 하는 건데 사실.
원래 이런 스키장 같은 데 원래 빌려서 하는 거야.
짠!
잘라가지고.
에.
짠. 와이파이.
와이파이.
아, 슬슬 빨개지네요.
아, 이거 사람 금방 빨개지지 이런 거. 33도니까.
형은 괜찮은데?
아, 근데 이거 혼자 난 이거 한 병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우리 둘이 지금 먹어가지고.
타 먹으면
아니 지금 이 상태로 그냥
33도?
93도인가?
33도, 33도.
93도네요.
93도인데?
아니야, 아니야. 우리 이미 죽어있어.
아유 봐봐, 83도가 93도야. 봐봐.
33도, 33도. 저거 흐려서 그래, 흐려서.
9야. 93이라니까?
63도.
<laughs>
형, 93도면 공업용 알코올이야, 공업용 알코올.
그래, 내가 쳐볼게. 아니 앞에가 지워졌어.
3이야, 3. 아까 저 딴 거 봤는데 3이었어.
아 그래?
아까 지워졌어?
3이네. 아, MJ 형 때문에.
네.
여기 그거 걸렸어.
뭐?
얼었어?
샤인머스켓.
이게 뒤 축축해봐.
내가 뭐라 그랬지?
수컷이.
쑥 얼 수 있어.
아니야.
아우, 이 정도 아니다.
방금 뭐 움직인 거 아니었어?
얼면 좀 신기해.
못한다. 내가 해볼래.
봐봐.
간결해야 돼, 간결해.
아니야.
6시, 1시, 12시잖아.
응. 그치, 그치, 그치. 이거지, 이거지.
오! 우와, 자식.
이게 아까 비닐 이게 힘 조절이 중요해.
진짜 약간 아이씨 누구세요?
아저씨.
예?
아저씨.
아 여기 주민인데요.
아, 오랜만에 좀.
같이 놀고 싶어서 오랜만에 사람 만나서 좋아가지고.
아, 좋네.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마술 태풍 갑니다. 바람 해용놀이.
오케이. 사기 아니죠, 사기 아니죠.
예, 아니요. 자, 집중. 자, 갑니다.
소용돌이를 해용돌이라 그래.
야, 이거.
마술이라면서요, 사장님.
<laughs> 거품 마술, 거품 마술.
엄마가 이렇게 돌리라 그랬어. 돌리고 다 했을 때 안 되네.
뭐 요술이에요?
네.
매직키즈 마술이?
야, 이게 말이죠, 이거.
예, 그래.
이게.
촬영 가야 돼. 응? 촬영. 1층.
무슨 죄를 지었죠? 잘 맞췄네요.
왜?
Our Story.
월 영어 시작 좋아.
여러분들과 관련된 퀴즈를 맞춰주세요. 가장 형이 얘기하는 하품을 해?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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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